네, 안녕하세요. 싸고 좋은카 김영란 실장입니다. 네, 여러분들 날씨가 너무 추운데요. 네, 감기 걸리지 않게 옷 따뜻하게 입으시고요. 건강에 항상 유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입니다. 그랜저ig 2018년식이고요. 네, 가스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지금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랜저ig LPI 렌터카 모던 등급이 되겠습니다. 스펙 옆에 간단히 화면 띄워드릴 거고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18년식입니다. 17년 10월 등록된 차량이고요. 10만 3천 킬로. 네, 프론트 휀다 단순 교환 한 군데 들어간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깔끔한 외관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 휠 상태 역시 굉장히 좋습니다. 네, 후면부 트렁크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스 차량이어서 가스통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네, 이렇게 적재 공간 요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전동 시트 상태 아주 양호한 모습 보실 수 있겠고요. 네, 주차 앞에 센서, 전자파킹 그리고 오토 홀드, 드라이브 모드까지 되어 있고요. 네, 무선 충전 기능도 들어가 있습니다. 네, 통풍 시트에 열선 시트도 핸들 열선까지 네, 전부 되어 있고요. 내비게이션, 네, 전반적인 대시보드 부분 깔끔하고요. 네, 키로수는 10만 3천 킬로 운행을 한 차량입니다. 네, 하이패스 블랙박스 전부 장착되어 있고요. 네, 이 차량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열선 시트 뒷자리에도 되어 있습니다. 네, 2열 시트 상태 역시 깨끗하고요. 이 상태 아주 깔끔한 모습 저희가 보실 수 있습니다. 네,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네, 이렇게 내부까지 알아봤고요. 정리 한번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내부까지 알아봤고요. 이 차량 1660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의향 있으신 분들은 빠른 연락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추가로 차량 정보가 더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 싸고 좋은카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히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 또 차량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저희 수원 도이치 오토월드로 오셔서 직접 시운전도 해보시고 하체 점검부터 시작해서 충분한 점검을 통해서 결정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당일 탁송 전액 할부, 또 고객님께서 타시던 차량이랑 대차도 가능하시니까요. 네, 언제든지 견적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무료 폐차도 최대로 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이 아니어도 고객님께서 찾으시는 차량이 있으시면 저희도 대규모 수원 중고차 매매단지로 오시면 경차부터 시작해서 트럭까지 총 4만 대의 차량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그만큼 선택의 폭이나 또 많은 차량 보유로 인해서 금액 경쟁이 굉장히 치열하기 때문에 고객님들한테는 조금이나마 더 이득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네, 저희는 365일 연중 무휴이고요. 언제든지 오시면 차량 구경하실 수 있으시고요. 다만 먼저 오시는 고객님으로 인하여 또 기다리는 시간이 있을 수 있으니까요. 오시기 전에 미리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또 다음에 더 좋은 차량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싸고 좋은 카 많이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시는 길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308-5 466호 스카이모터스입니다.